안녕하세요. 저는 칠십일 세 뇌신경과 전문의 김정은입니다. 혹시 요즘 이름이 자꾸 생각 안 나고 뭘 꺼내려다 까먹는 일이 늘어나셨나요? 그럴 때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면서 그냥 넘기시진 않으셨나요? 저는 사십 년간 어르신들의 기억력을 지켜드리는 일을 해왔습니다. 그중 가장 인상 깊었던 분이 계십니다. 칠십팔 세 김용자 어르신. 텔레비전을 켜놓고도 멍하니 앉아 계셨고 외출하려다 다시 들어오시기를 반복하셨죠. 진료실에서 따님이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자꾸 아무 말도 안 하세요. 무표정하고 자꾸 까먹고요. 그 말씀에 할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셨어요. 스스로도 불안했던 거죠. 그런데 저는 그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뇌가 망가진 게 아니라 아직 깨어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눈은 떠지지만 머리는 여전히 멍한 상태로 계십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기상 직후 뇌 활동이 늦게 시작되는 현상이 흔합니다. 그냥 나이 탓이 아니라 자극이 부족한 상태일 뿐입니다. 좋은 소식은 뇌는 아주 쉽게 깨울 수 있다는 겁니다. 딱 삼 분만. 아침에 눈 뜨자마자 아주 간단한 자극만 줘도 기억력과 집중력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김용자 어르신은 그날부터 삼 분 루틴을 실천하셨어요. 삼 주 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아침에 머리가 또렷해요. 전에는 숫자도 기억 못했는데 지금은 전화번호도 잘 떠올라요. 이처럼 뇌는 훈련하면 반응합니다. 망가진 게 아니라 깨우면 되는 것. 그 시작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해보려 합니다. 그 전에 잠깐, 지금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이 소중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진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눈을 떴다고 해서 뇌가 바로 깨어나는 건 아닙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기상 직후에 뇌는 깨어있는 척만 하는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몸은 움직이는데 생각이 안 나고 말이 안 나오고 기운도 없고, 바로 이 시점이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노인의 뇌는 아침에 깨운 자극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하루 기억력 차이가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벌어진다고 합니다. 이 말은 곧 아침 삼 분의 자극이 하루 종일 머리를 맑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뇌에는 산소와 당분, 그리고 혈액이 공급돼야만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밤새 누운 자세로 자고 있던 우리 몸은 뇌까지 피가 잘 올라가지 못하는 순환 저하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이걸 가장 심하게 느끼는 곳이 바로 전두엽입니다. 이마 뒤에 위치한 전두엽은 판단, 말하기, 기억, 감정 조절을 담당하는 부위입니다. 쉽게 말해 생각을 책임지는 사령탑이죠. 하지만 전두엽은 다른 부위보다 예민하고 자극을 늦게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표정도 없고 생각도 안 나고 대화도 안 되는 겁니다. 이걸 그냥 내가 나이 들어서 그래 하고 방치하면 전두엽의 기능 저하가 가속화되고 결국엔 치매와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걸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가볍게 움직이고 손끝을 자극하고 깊게 숨 쉬는 것. 이 세 가지가 전두엽과 해마를 깨우는 신호탄이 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잠에서 막 깬 핸드폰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화면은 켜졌지만 아직 앱이 하나도 안 떠 있는 상태죠. 이때 손가락으로 화면을 몇 번 터치하면 앱이 하나둘씩 켜집니다. 우리 뇌도 똑같습니다. 간단한 자극 몇 가지가 뇌를 작동 모드로 바꿔주는 터치가 되는 겁니다. 특히 손끝을 자극하는 행동은 뇌의 혈류를 빠르게 끌어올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손에는 온몸 신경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모여 있거든요. 그래서 손을 펴고 쥐는 동작만 반복해도 뇌가 점점 맑아집니다. 이제부터 여러분께 아주 특별한 아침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름하여 삼 분 브레인 루틴입니다. 딱 삼 분만 눈 뜨고 이 세 가지를 해보세요. 아무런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몸만 있으면 됩니다. 첫 번째는 목 돌리기입니다. 자, 베개에서 머리를 떼고 천천히 오른쪽으로 목을 돌려보세요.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도 돌려줍니다. 각 방향으로 다섯 번씩, 너무 빨리 말고 천천히. 이 동작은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빠르게 도와줍니다. 아침에 목 주변 근육이 뻣뻣한 이유는 밤새 움직이지 않아서 혈관이 굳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걸 풀어주면 산소와 당분이 더 빠르게 뇌로 전달돼요. 쉽게 말하면 뇌에 피가 쭉 하고 올라가는 길을 뚫어주는 작업인 거죠. 두 번째는 귀 자극하기입니다. 양쪽 귀를 손가락으로 가볍게 비벼보세요. 귀 끝부터 아래까지 십 초 정도 문질러 줍니다. 귀에는 이침이라는 혈자리가 몰려 있어 여기를 자극하면 전신 혈액순환과 뇌 자극 효과가 동시에 나타납니다.
한방에서는 귀를 거꾸로 댄 태아라고 부릅니다. 귀를 자극하면 온몸에 신호가 퍼진다는 뜻이죠. 특히 귀를 따뜻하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뇌의 온도와 각성도가 일 도 올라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손바닥 눌러주기입니다. 양 손바닥을 마주보고 한 손의 엄지로 다른 손의 중앙을 꾹 눌러보세요. 오 초간 꾹, 그리고 천천히 놓습니다. 이걸 양쪽 번갈아 가며 다섯 번씩 해보세요. 손바닥 중앙에는 노궁혈이라는 혈자리가 있는데 이곳을 자극하면 심장과 뇌에 신호가 전달됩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를 깨우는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죠. 영국 뇌과학회 발표에 따르면 기상 직후 손 자극을 준 그룹이 주어진 단어를 삼십 퍼센트 더 잘 기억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동작을 목 돌리기, 귀 비비기, 손바닥 누르기 각각 일 분씩 총 삼 분만 해보세요. 그냥 몸만 풀리는 게 아닙니다. 뇌에 시동이 걸립니다. 이 습관을 일주일만 이어가 보세요. 아침에 말수가 많아지고 신문 내용이 머리에 더 잘 들어오고 카카오톡 답장도 더 빨리 치게 될 겁니다. 제가 진료 중에 만난 잊을 수 없는 어르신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름은 김태수 어르신. 올해 칠십 세셨습니다. 머리는 정갈하게 빗으셨지만 표정은 무척 어두우셨어요. 선생님, 전화를 걸려고 해도 숫자가 생각이 안 나요. 몇 번을 봐도 다시 까먹어요. 예전엔 숫자에 강했는데 요즘은 제 주민번호도 헷갈립니다. 이야기를 듣는 내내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건 단지 나이 때문이 아니라 뇌가 잠들어 있는 상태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김태수 어르신께 삼 분 브레인 루틴을 알려드렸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목 돌리기, 귀 자극하기, 손바닥 누르기, 이 세 가지를 딱 삼 분만 하루도 빠지지 않고 실천해 보자고 제안드렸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시간을 나를 위한 시간으로 여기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삼 주 후 다시 오신 김 어르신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밝게 웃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죠. 선생님, 요즘은 숫자가 머리에 쏙쏙 들어옵니다. 처음엔 무슨 효과가 있겠나 했는데요. 이제는 습관이 됐어요. 아침에 목 돌리면서 하루가 시작됐다는 기분이 듭니다. 그 말에 저도 웃으며 이렇게 답했죠. 선생님, 그건 몸이 아닌 뇌가 웃고 있다는 뜻입니다. 놀랍게도 김 어르신은 전화번호 네 자리, 집 비밀번호, 딸 생일, 자주 쓰는 계좌번호, 이 네 가지를 다시 기억해내셨어요. 이게 전부 뇌의 능력 덕분입니다. 뇌는 나이가 들어도 새롭게 연결됩니다.
단지 사용하느냐, 자극하느냐에 달려 있죠. 이후 김태수 어르신은 계산을 다시 직접 하시고 잊었던 책 읽기를 다시 시작하시고 심지어 동네 독서 모임에서 발표까지 하시게 됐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시작이 단 삼 분, 하루 백팔십 초의 작은 실천이었다는 점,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면 뇌세포는 죽기만 하고 다시는 안 자란다던데요. 하지만 이제는 과학적으로 밝혀졌습니다. 뇌세포는 나이가 들어도 다시 자랍니다. 이천팔 년 미국 콜롬비아 대학 뇌연구소에서 진행된 유명한 실험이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의 노인을 대상으로 간단한 자극 루틴을 매일 실천하게 했습니다. 육 주 후 그들의 해마, 즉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의 크기가 평균 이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수치입니다. 해마는 기억력, 학습 능력, 감정 조절까지 담당하는 핵심 부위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해마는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아침처럼 저활성 상태일 때 자극을 받지 않으면 더 빠르게 퇴화하죠. 하지만 딱 한 가지, 매일 규칙적인 자극을 주면 해마는 다시 살아납니다. 이게 바로 삼 분 브레인 루틴의 핵심 원리입니다. 자극이 뇌세포의 연결을 다시 만들고 그 연결이 강화되면 기억력이 살아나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연구가 있습니다. 독일 프라이부르크 대학에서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기상 직후 오 분간의 손 자극만으로도 뇌의 전두엽과 측두엽 부위에서 감마파가 급격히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 감마파는 뇌가 집중하고 깨어있을 때 나오는 신호입니다. 즉, 손을 비비고 귀를 자극하고 목을 돌리는 것만으로 뇌는 이제 깨어날 시간이다 하고 시동을 걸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여러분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 뇌는 늙은 게 아니라 아직도 연결 중이다. 나는 잊은 게 아니라 다시 기억할 준비를 하고 있다. 뇌는 우리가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쓰지 않으면 굳고 자극하면 깨어나고 반복하면 강해집니다. 마치 아침 햇살처럼 매일 반복되는 삼 분의 자극이 뇌세포에게는 햇빛이 되고 물이 됩니다. 지금까지는 기억력 회복과 뇌 자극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이 루틴이 가져오는 진짜 변화는 삶 전체에 대한 태도입니다. 다시 말해 뇌만 깨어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도 깨어난다는 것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육십칠 세 강순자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처음 내원하셨을 때는 말수가 거의 없으셨고 무슨 이야기를 해도 그냥 다 귀찮아요 하고 대답하셨습니다. 남편이 돌아가신 후 마음의 문도 함께 닫힌 상태였습니다.
딸이 끈질기게 설득해 병원에 오셨고 저는 조심스럽게 삼 분 브레인 루틴을 제안드렸습니다. 처음엔 시큰둥 하셨지만 딸이 매일 아침 옆에서 함께 해주기로 하면서 시작이 되었죠. 하루 이틀. 강 어르신은 처음엔 마지못해 손을 들고 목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딸이 오기도 전에 혼자서 조용히 준비를 하고 계셨답니다. 이거 하고 나면 마음이 좀 개운해져요. 예전보다 눈이 또렷해지는 느낌이에요. 그런 말씀을 하기 시작하셨죠. 그리고 오 주 후 강순자 어르신은 진료실 문을 활짝 열며 들어오셨습니다. 얼굴에 생기가 돌았고 옷차림도 밝아졌습니다. 선생님, 저 요즘 다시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예전에 쓰다만 일기장을 꺼내서 하루 한 줄씩이라도 쓰고 있답니다. 그 말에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뇌가 깨어나면 생각이 자라고, 생각이 자라면 마음이 움직이고, 마음이 움직이면 삶 전체가 다시 시작되는 것이니까요. 이건 단순한 건강 루틴이 아닙니다. 잊고 있던 나를 다시 깨우는 작은 의식입니다. 아침에 단 삼 분, 몸을 움직이고 숨을 쉬고 손을 쓰는 시간만으로도 우리 안에 잠들어 있던 에너지가 깨어납니다. 그리고 그 작은 에너지는 하루를 바꾸고 습관을 바꾸고 결국 인생을 바꿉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혹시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기운이 없고 생각도 안 나고 그냥 누워있고 싶었던 적이 있으셨나요? 그럴 때마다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 내 뇌에게 물을 주는 중이다. 지금의 이 삼 분이 내 하루를 밝혀줄 것이다. 지금까지 들으신 분들 중에는 이런 생각이 드셨을 수도 있습니다. 좋은 건 알겠는데 과연 내가 이걸 매일 할 수 있을까? 처음 며칠은 하다가도 또 흐지부지 되는 거 아니야? 그 마음 정말 잘 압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좋은 루틴을 습관으로 만드는 네 가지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주 쉽고 간단합니다. 노트에 써 붙이셔도 좋고 가족과 함께 따라 하셔도 좋아요. 첫째, 언제 할지를 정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루틴은 하루 중 가장 기억에 남기 쉽습니다. 일어나는 시간은 달라도 눈 뜨고 이불 정리하기 전처럼 동작에 연결된 시간을 기준으로 삼으세요. 예를 들어 베개에서 머리 들자마자 삼 분 루틴 시작 처럼요. 둘째, 시작 전에 짧은 선언을 하세요. 나는 내 뇌를 깨운다. 이 짧은 말 한마디가 뇌에 신호를 주는 강력한 습관 강화제가 됩니다. 처음엔 민망해도 매일 반복하면 그 말에 힘이 생깁니다. 셋째, 기록을 남기세요. 달력에 체크하거나 종이에 체크 표시 하나만 해도 좋습니다. 한번 실천, 하나 표시, 내 뇌를 위한 선물. 이 흐름이 반복되면 뇌가 보상을 인식하고 루틴을 더 좋아하게 됩니다.
넷째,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하세요. 배우자, 자녀, 손주와 함께 하면 이 삼 분 루틴은 소통의 시간, 사랑의 시간이 됩니다. 같이 귀를 비비고 같이 숨을 쉬고 같이 웃을 수 있거든요. 특히 손자, 손녀와 함께 하면 할머니랑 아침 체조 라는 이름으로 놀이처럼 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습관이란 건 노력보다 의미에서 힘을 얻습니다. 내가 이걸 왜 하는지, 누구를 위해 하는지 그 마음이 깊어질수록 오래갑니다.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삼 분은 나를 위한 기도 같은 시간이야. 내 몸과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끼는 시간이지. 어떤 습관이든 처음엔 낯설고 어색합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 그리고 일주일만 넘기면 몸은 익숙해지고 뇌는 반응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씀 들어보신 적 있나요? 치매는 막을 수 없다. 그냥 늦추는 수밖에 없다. 안타깝지만 이 말은 절반만 맞고 절반은 틀린 말입니다. 맞는 부분은 있습니다. 한번 진행된 퇴행성 치매는 완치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틀린 부분도 분명 있습니다. 치매의 시작, 즉 기억력 저하와 뇌의 퇴화를 아예 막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서울대병원 신경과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백 명을 대상으로 매일 손 자극, 목 돌리기, 호흡 운동 등을 육 개월간 실시한 결과 인지기능 평균 십팔 퍼센트 향상, 단기기억 유지율 이십오 퍼센트 증가, 치매 고위험군에서 일반군으로 전환된 사례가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뇌는 멈추지 않고 자극받을 때마다 다시 살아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 자극이 반복되어야 한다는 것. 우리 뇌는 지속적인 사용이 있어야 기능을 유지합니다. 심지어 운동신경보다 기억회로가 더 빠르게 퇴화합니다. 즉, 걷고 밥 먹는 건 가능한데 사람 이름, 날짜, 위치 같은 기억은 더 빨리 사라지죠. 하지만 기억회로도 마찬가지로 매일 조금씩 자극을 주면 다시 회복합니다. 그리고 그 자극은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목을 돌리는 단순한 움직임, 손끝을 누르는 촉각 자극, 깊게 숨 쉬는 호흡 자극, 이런 작지만 강력한 동작이 바로 뇌를 살리는 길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아침 하는 그 삼 분 루틴은 그저 몸을 푸는 시간이 아닙니다. 뇌의 시동을 켜고 기억의 문을 다시 여는 열쇠입니다.
게다가 이 자극은 단지 기억력만 좋아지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집중력, 언어 능력, 감정 안정, 우울증 예방, 삶의 의욕 모두가 연결되어 좋아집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요즘은 하루가 훨씬 길게 느껴져요. 무기력했던 게 사라졌어요. 뭘 다시 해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건 뇌가 깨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깨어남은 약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의 손끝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지금까지 말씀드린 삼 분 브레인 루틴 전체 흐름을 한눈에 정리해 드릴게요. 욕실 거울 옆, 머리맡, 냉장고 옆, 눈에 잘 띄는 곳에 붙여두시고 매일 따라해 보세요. 아침 뇌 깨우기 루틴 하루 삼 분만 실천하세요. 일 단계 목 돌리기 일 분. 고개를 오른쪽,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줍니다. 오 회씩. 뇌로 가는 혈류를 열어주는 자극. 이 단계 귀 비비기 일 분. 양쪽 귀를 손가락으로 십 초간 문지르기 삼 세트. 자율신경과 뇌 각성 효과. 삼 단계 손바닥 누르기 일 분. 양 손바닥 중앙을 엄지로 꾹 눌렀다 놓기 오 회. 해마 자극, 기억력 회복 효과. 이 루틴은 아침 기상 직후 침대 위에서 바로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정확한 동작보다도 꾸준한 반복입니다. 혹시 하루를 건너뛰었다고 해서 자책하지 마세요. 다시 그 다음 날 손끝에 자극을 주세요. 뇌는 기다려줍니다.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저는 많은 어르신들을 지켜보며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뇌는 사랑을 기억합니다. 자신에게 관심을 주는 사람, 자신을 돌보는 손길, 그 모든 것을 뇌는 기억하고 반응합니다. 칠십 대에 일기를 다시 시작하신 분, 칠십팔 세에 전화번호를 되찾으신 분, 팔십삼 세에 책을 완독하신 분, 이 모든 분들이 증명해 주셨습니다. 그 시작은 단 하나, 오늘 내가 나를 위해 한 걸음 내딛겠다는 마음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아니, 이미 시작하셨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신 것 자체가 여러분이 자신을 소중히 여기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온 시간 속에는 잊고 싶은 기억도 잃어버린 이름도 점점 흐려지는 하루하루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지금도 여러분의 뇌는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새롭게 태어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삼 분 루틴은 단지 기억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나를 돌보는 습관, 나를 믿는 마음을 회복하는 시간, 다시 나답게 살아가기 위한 출발선입니다. 기억하세요. 아무리 작아 보여도 하루 삼 분의 실천이 뇌를 자극하고 마음을 일으키고 인생을 다시 세웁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손끝이 잊고 있던 뇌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괜찮아, 다시 시작하면 돼. 지금도 늦지 않았어. 이 따뜻한 목소리가 여러분 자신에게 닿기를 바랍니다. 칠십이 세에 머리를 쓰다듬으며 웃던 어르신, 칠십 대에 다시 숫자를 외운 김태수님, 육십칠 세에 일기를 다시 펴신 강순자 어르신처럼 여러분도 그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약속만 해보세요. 내일부터 아침 삼 분만 내 뇌에게 선물하자. 그 결심이 여러분 삶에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지 우리는 아직 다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히 뇌는 그 사랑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혹은 나도 한번 해보자는 용기가 생기셨다면 작은 응원의 표시로 구독 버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이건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에게 보내는 박수이자 오늘 시작한 이 여정을 내일도 계속하겠다는 다짐의 약속입니다. 여러분의 뇌를 그리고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따뜻하고 확실한 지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